네, 프랑스 프리미엄 헤어 두피케어 브랜드 르네휘테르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한 시간 동안 여러분과 이렇게 또 르네휘테르의 매력에 퐁당 빠질 저는 쇼호스트 최소영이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배혜지입니다. 르네휘테르 찐팬으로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찐 사용 후기와 함께 그리고 어떤 것들 사셔야 하는지 <laughs> 진심을 담아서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딱 이렇게 댓글 보니까 딱 필요한 타임이라고 우리 YS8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맞아요. 근데 진짜 딱 필요한 타이밍인 게 지금 설 전이잖아요. 이제 또 설 선물하려고 고민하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오늘 저희가 선물하기 딱 좋은 구성으로 가져왔기 때문에 나를 위한 선물로도 좋고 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선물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우리 혜진님처럼 이제 MBTI 성향이 극P이신 분들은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제 진짜 어떡하지 만 하실 수 있어요.
아직 선물을 안 했어.
<laughs>
어떡하지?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가 일단 그래도 오늘 좀 선물하기도 좋고요.
네.
그리고 사실 저희가 발송 있죠.
맞아요.
발송을 내일 오후에 또 바로 할 예정이니까요.
4시까지 해서 저희가 그 신세계백화점 강남점에서 출고 도와드릴 거라서 웬만한 서울 경기 지역은 아마 충분하게 좀 가시지 않을까?
네. 그렇죠. 네. 네.
그것도 만약에 걱정된다 하시면 저희가 선물하기 하시면은 번호만 있어도 바로 갑니다.
맞아요.
그럼 진짜 산지 직송으로 9시 안에 가니까.
네. 산지직송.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메시지를 보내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알람 맞추고 들어와셨다고 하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라고 유님께서 남겨주셨는데 프리님께서도 남겨주셨고요.
맞아.
진짜 오늘 이거 가격이 2만 원대니까 얘는 일단 그냥 뭘 사시든지 같이 가져가시고 혹시라도 샴푸 사시면서 내가 너무 건조하다, 이거 진짜 팩정을 좀 올려놔야 된다 하시면은 이 플럼핑 마스크까지 같이 가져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오. 네.
일단 지금 선착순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먼저 구매하시라는 말씀 설명 이따 해드릴게요.
그렇죠. 맞습니다. OSK님 강화도 갔다 오셨대요.
되려면은 지금 보세요. 각이 얼마나 <laughs> 이렇게 살아있게 하면요.
<laughs>
여러분 진짜 이 사이사이에다가 세상에 스프레이를 엄청 뿌린 거거든요.
네.
근데 이거를 집에 가서 이제 지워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려면요, 포티샤밖에 없어요.
<gasps>
다른 걸 쓰잖아요. 그럼 다음날 제가 머리를 할 때 여기 뭔가 미끈미끈한 그 스프레이가 붙어 있거든요. 근데 포티샤는 일단 한번 애벌 하고요.
네.
그 다음 두 번을 또 하잖아요.
어?
그냥 깔끔. 이게 그냥 산뜻하게 머리가 딱 흩날리는 네, 완전 그냥 딥 클렌징 장난 아니라서 저는 포티샤 샴푸 너무 사랑하고요.
클린 and 깔끔. 네.
특히나 요즘에는 출산한 친구들이 많은데 그 친구들한테 저는 이 포티샤 샴푸 선물용으로 너무 추천드려요.
오. 오. 진짜 찐친이다.
네, 왜냐하면 두피 고민이 많을 때거든요.
오.
근데 두피 고민이 계속 생기면은 그 시작부터 잡아줘야 돼요. 그때부터 포티샤 샴푸에 조금 투자해가지고 샴푸에 사실 이렇게 투자하는 거 익숙치 않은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나중에 계속 지나보면 아, 그때부터 하길 잘했다, 관리하길 잘했다 생각하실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요.
네.
이렇게
제가 보니까요, 30대가 됐는데 30대가 되면서 머리에다가 대화를 하다가 갑자기 친구들이 카페에서 다 이러고 있어요.
뭔지 알아요?
그거 알아요?
갑자기!
계속 저랑 피디님, 저희 혹시 둘이 같이.
아니, 잘 얘기를 하고 있었어, 우리가. 드릴 수 있거든요.
오.
좀 그런 두피 고민의 단계가 아주 높으신 분들은 트리파직으로 해서 두피에 영양 공급까지 같이 들어가셔야 되거든요.
네. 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중에 추천을 드리자면 저는 트리파직 빠르게 추천드릴게요.
자, 그 와중에 CHA님, 살짝 지금 염두하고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전 아니요. 우린 아니야, 우린 아니야.
아, 그쪽, 이쪽 커플은 아니다.
왜냐면 처음부터 썼기 때문에.
네, 기사님들 걱정하지 말아주세요.
네, 처음부터 걱정하지 마세요.
아니라고 합니다.
네, 걱정하지 마세요.
근데,
왜냐면은 겨울에 이렇게 목도리 두르고 코트 입었다 벗었다 할 때 정전기로 막 머리가 난리 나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적이 없어요.
네.
왜냐하면 이 플러핑 마스크가 너무나도 좋아요.
<laughs>
얘가 정말 촉촉하고 머리 자체에 좀 힘을 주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맞아요.
그래서 정전기에서 좀 자유로운 에센스를 따로 바르지 않아도 굉장히 촉촉했기 때문에 샴푸랑 같이 쓰시면 훨씬 더 효과 잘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오. 네. 자, 우리, 네.
구성 원하시는 대로 가족별로 가져가시고 트리트먼트까지 같이 써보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요것도 진짜 이거 막간을 이용해서 이것도.